안녕하십니까? 기독교교육리더십연구소의 이재녕 연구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또 이제 새로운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과 또 이렇게 강의로 만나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우리 세상에서 음, 어느 순간부터 메타버스라는 말이 엄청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나요? 메타버스라는 단어죠. 그리고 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이 단어는 더욱더 유명해졌습니다. 비대면 온라인 시대가 되면서 더욱더 더욱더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요. 아마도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것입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이 메타버스라는 용어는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문화, 경제, 교육, 또 아이티, 게임 여러 분야에서 엄청나게 다루고 있고 여기에 관한 기사, 논문, 책들도 엄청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투자를 하는 많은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도요, 어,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라는 것을 스치기만 해도 주가가 상승한다, 주식은 오른다라는 말도 돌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메타버스라는 말이 이 현대 사회에서 어, 아주 큰 이슈로 등장하고 또 유명해진 키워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메타버스라는 단어가 혹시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메타버스가 무슨 말일까요? 어, 이 메타버스라는 말은 우리가 이렇게 가장 흔한 정의로는 어, 흔히 초월하는 더 높은 이라는 뜻을 가진 메타라는 것과 그 다음에 우주, 세상이라는 의미의 유니버스가 합쳐져서 메타버스라고는 어, 합성어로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사람들이 정의를 내리는데요. 그런데 이것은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이 단어의 정의를 알겠는데 이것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라는 걸 알겠어. 그래, 큰 세상과 그 다음에 이제 유니버스가 합쳐진 걸 알겠어. 그런데 그게 도대체 뭐야? 라는 질문을 참 많이 하게 되고 또 아직도 많이 하게 되고 앞으로도 많이 하게 될 것인데요. 어, 이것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게 참 어렵다는 것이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우리가 한번 설명해, 생각해 본다면 그 이유는 메타버스라는 단어는 다가올 시대, 다가올 세계를 지칭하는 한 현상을 일컫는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가올 시대 그리고 앞으로 음, 다가올 세계를 지칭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을 받아들이고 인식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과 또 지금의 시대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시기, 새로운 현상, 새로운 문화들을 지칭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뭔가 이해하는 것 같은데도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즉, 경험해 보지 못해서 잘 와닿지 못하는, 못하다라는 말인데요.
그래서 이 메타버스라는 말은 이 메타와 verse의 합성어다, 유니버스의 합성어다라는 것까지는 다 정의가 됐지만, 이 메타버스라는 것을 어, 통용되는 구체적인 정의는 학계마다 또 기업마다 또 교육마다 여러 분야에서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재 메타버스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또 이게 이것에 대해서 합쳐지는 의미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중에 미약하나마 조금씩 공통적으로 지는 구체적인 의미는 어떤 거냐면, 그것은 현실 세계와 맞닿아 있으며 현실 사회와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이 이뤄지는 삼 차원 가상세계를 일컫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메타버스는 뭐냐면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이 이뤄지는 삼 차원 가상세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를 생각하면 우리는 쉽게 가상세계, 가상현실 세계를 떠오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상세계가 어, 그 가상으로만 있다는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 이런 말이죠. 실상에 반대되는 말인데요. 이 가상세계가 현실에서 맞닿아 있고 현실에도 바라볼 수 있고 가상세계에 들어갈 수 있고 가상세계를 불러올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의 가상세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를 합쳐서 정의를 내려보면은 어, 이 가상세계는 가상세계인데 그 안에서 문화, 경제, 사회, 활동 여러 가지 것들이 일어나는 세계를 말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들어본 메타버스가 뭐가 있나요? 뭐 제페토, 또 게더타운, 그 다음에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 다가올 메타버스를 보여주는 하나의 단초적인 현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핫하고 왜 이슈가 되냐면, 이 가상세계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뭐예요? 문화, 사회, 경제 이런 활동들이 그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신세계를 경험했다. 콜럼버스 이후로 신대륙을 발견한 것처럼 아주 놀라운 세상이 우리에게 펼쳐진다 라는 것으로 이제 핫한 이슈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새로운 세계, 새로운 시대라는 것은 곧 새로운 표준과 또 새로운 용어들을 생성시킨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것인데, 뭐 여러분 이런 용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웹 삼 점 영, 뭐 블록체인, 가상경제, 디지털 휴먼, 가상화폐, 에이알, NFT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이제 새로운 용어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표준이죠. 이런 것들도 우리 한번 강의 때 다뤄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그러면 도대체 이 메타버스가 뭘까요? 아, 네. 앞으로 이 얘기만 지금 엄청 하고 있는데요. 어, 왜 도대체 이 메타버스가 전 세계를 휩쓸고 또 모든 세상에서 메타버스로 가자라고 하는 이 말들이 어, 이렇게 핫하게 이슈를 이루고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많은 책들도 있고 설명도 있는데 도무지 봐도 본 것 같지 않은, 아, 이걸 봐도 도대체 이게 뭐냐, 도대체 답을 알지 못하는 분들은 이 강의를 계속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봐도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또 이런 부분을 알아보고 깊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저희 기독교 교육 리더십 연구소에서 특별히 이번 호들을, 이번 강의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리하여 강의 제목은 메타버스 이제라도 같이 타자. 네, 다시 메타버스 이제라도 같이 타자. 네, 아직 탑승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라도 이 메타버스에 함께 탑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말입니다. 조금 더 심도 있게 살펴보기 위해서 나눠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번 한 번만으로 강의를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눠서 나눠서 계속 진행될 것인데요. 어, 총 사 회기로 어, 큰 틀은 세 번인데요. 그것을 클립으로 잘라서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 그 진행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우리 화면 보시죠. 첫 번째는 메타버스, 왜 지금인가? 기저에 대한 고찰. 왜 메타버스가 지금 대두되었나? 라는 것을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 메타버스 시대란 그 메타버스에 대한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알아보고요. 이 시대를 구분짓는 새로운 문화적 현상, 그리고 용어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강의는 메타버스 시대는 어떻게 구현되는가? 그래서 메타버스 플랫폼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강의는 메타버스 활용 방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 교회가 또 기독교는 이것을 무기로 또 복음을 전파하는 곳에 사용될 수 있을까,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활용 방법과 기능들을 소개하는 강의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들이 조금씩 클립으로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 네 가지 정도 범주로 나누었는데 혹시 궁금하거나 또 알고 싶은 분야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채널이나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추가로 보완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첫 번째 메타버스 왜 지금인가, 그 기저에 대한 고찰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